안녕하세요, 예씨입니다. 오늘은 채식 식당에 왔습니다. 센트로 근방에 있는 라 엔코미엔다라는 식당인데 여기 벌써 시킨 게 나왔거든요. 우선은 여기에 화이트 와인은 이렇게 보면은 uva라고 해서 포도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 화이트 와인 이름이 ¿Cómo se llama? Creali Organic? 이 와인이랑 그리고 식전에 aperitivo라고 해서 좀 입맛을 돋구라고 주는 그런 에피타이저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부로 된 약간 밑반찬 같은 그런 aperitivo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 한번 시식 좀 해보도록 할게요. 되게 빵 같아요. 빵가루를 묻혀서 살짝 튀긴 것 같거든요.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느낌이긴 한데. 되게 깔끔하네. <laughs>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채식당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 스페인 같은 경우는요, 정말 그냥 이렇게 구글에다가 채식당 뭐 이렇게 뭐라고 할까, restaurante vegetariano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놓으면은 여기에 있는 이제 주변 식당들이 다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정말 많아요.
Cubiertos, nada.
아휴, 세상에. 되게 풍족하죠. 우선 aperitivo는 빼고 지금 이게 <laughs> 채식 햄버거? 패티가 Judías?
Judías.
이게 약간 콩 패티로 된 이제 햄버거. 그리고 얘는 이제 감자구이인데, ¿qué salsa de esto sabes?
Asado, horno. Horno, mango y coco.
Y coco?
Y coco.
망고랑 코코넛으로 만든 이제 소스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Patata no frita.
그리고 아, sí, vale, vale.
Patata asada.
그러니까 이제 감자는 이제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거. 그리고 또 얘는 라면입니다. 라면인데 향이 약간 그라나다 갔을 때 그 모로코 식당에 간 적이 있었었는데 거기서 먹었던 음식이랑 약간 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커리 향도 살짝 나는 것 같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 채식당 라면, 그리고 그 옆이 바로 구운 감자, 그리고 망고랑 코코넛을 넣어서 만든 이제 소스, 그리고 이게 바로 여기 이제 채식당의 햄버거입니다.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맛있는 식사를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되게 신기한 맛이다. 이것도 약간 카레 맛이 살짝 나거든요. 근데 패티가 고기가 아니다라는 게 식감에서 느껴지네요. 와인 다시 한 잔 하고. 아, 너무 맛있어. 그리고 감자 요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감자, 구운 감자를 이렇게. 이것도 되게 오묘한 맛이다. 약간 느낌은요, 약간 우무스 같은 느낌이거든요. 병아리콩 이제 갈아서 만든 그런 이제 소스랑 되게 비슷한 식감에 처음 드시는 분은 저처럼 이렇게 맛있다라기보다는 되게 신기한 맛이다라고 느낄 것 같아요. 자, 드디어 가장 기대되는 라면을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조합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토fu, 두부, 그리고 진짜 고기같이 생겼는데 이거 버섯이에요, 버섯. 버섯도 있고 약간 베트남에 있는 되게 얇은 국수? 그러니까 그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오늘 좀 섞어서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뭐랄까 좀 중독되는 맛이에요. 약간 새콤하고 약간 짭조름한 게 단맛은 빠졌어요. 와인은 진짜 강추. 보시면요, 강력 추천. 보면은 이렇게 포도가 있어요. 포도. 가격 중요하죠. 총 28유로 70센트 나왔네요. 사실 이렇게 2인이서 와서 식사를 한 건데 생각보다 가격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